안녕하세요. 아기자기하게 이것저것 하는 읏구TV입니다. 와! 오늘은 뭘 리뷰해 볼 거냐면요. 젤리입니다. 젤리. 뭔가 좀 신기해 보이는 젤리들을 데리고 왔기 때문에 어떤 게 사먹기 좋은지 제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송이젤리. 짠! 오이? 모양이 진짜로 초코송이랑 <laughs> 똑같이 생겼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짠! 냄새는 제주도 감귤 초코 냄새가 나는데 하나 먹어보도록 하죠. 진짜로 위에는 초콜릿, 초코송이 초코가 똑같고 아래는 오렌지 맛인데 제주도 여행 갔다 오시면 꼭 사오시는 감귤 초코, 한라봉 초코 맛이랑 똑같습니다. 두 번째, 죠스바젤리. 안에 모양은 이게 무슨 모양이지? <laughs> 조스바를 그대로 재현한 걸까요? 이게 무슨 모양인지 잘 모르겠는데 다 이렇게 생겼고 냄새는 죠스바 냄새랑 똑같습니다. 뭔가 굉장히 상콤한 냄새? 먹어보도록 하죠. 딸기 맛이랑 오렌지 맛 같은 맛이라는데 얘는 제 생각보다 별로네요. <laughs> 얘는 제가 추천할 만한 건 이쪽에, 먹고 싶지 않은 건 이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박카스젤리. 빵! 아! 냄새가, 약 냄새가 엄청 심한데 얘는 우와! 우와 우와 무슨 계란 후라이 모양으로 안에 노란 게 들어있고 겉에는 살짝 불투명한 흰색으로 생겼네요. 박카스라고 적혀있어요. 먹어보도록 하자. 맛은 박카스랑 똑같아요. 이걸 먹으면 과연 몸에 좋을까요? 먹으면 몸에 좋을진 모르겠지만 타우린도 들어있다고 하니까 젤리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몸이 요즘 기운이 허하다 하시면 요거 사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사 먹지 않을 만한 건 요쪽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수박바젤리. 가루가 날리는데요. 우와! 네, 엥? 이렇게 하나씩 맡으면 괜찮은데 이 안에 냄새가 좀 별로네요. 어쨌든 모양은 요렇게 수박바 모양입니다. 맨 위에는 핑크색이고 아래는 초록색이고 굉장히 귀여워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죠스바도 그렇고 수박바도 그렇고 다들 그 느낌을 별로 못 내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어서 바로 젤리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리보 같은 냄새가 비슷하게 나는데요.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굉장히 커엽커엽한 아이들이네요. 맛은 어떨까요? 하리보보다는 좀 더 쫄깃쫄깃하고요. 하리보보다 과즙이 좀 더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얘도 사 먹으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원피스젤리 도대체 무슨 맛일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와, 여긴 개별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하나씩 뜯으면 어머, 베트남인가 어디 거 망고 젤리랑 똑같이 생겼네요. 냄새도 그 냄새랑 똑같고요. 시중에 파는 망고 젤리와 맛이 똑같습니다. 수박바, 죠스바, 박카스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얘도 다시 사 먹을 의향이 있는 아이 쪽으로 가져오고, 기대하고 있던 신쫄이 딸기 맛부터 짠! 얘는 길어요. 지금까지 먹었던 게 정화되는 맛이에요. 얘네는 다시 먹고 싶지 않은데 신쫄이는 항상 다시 먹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번엔 사과 맛. 맛있다. 딸기 맛보다 훨씬 맛있네요. 여러분 나중에 신쫄이 사과 맛 보면 꼭 먹어보세요. 얘가 최애고요. 마지막 Juicydrop 구미스. 일단 얘는 요거를 뜯어서 요거를 빼내가지고, 요게 펜이에요, 펜. 여기다 짜먹는 펜인데 적혈구같이 생긴 요 젤리에다가 요걸 짜서 먹는 건데, 한번 안 짜서도 먹어보고 짜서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냄새는 블루베리 냄새가 나요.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그냥 먹기에는 너무 달아요. 얘를 한번 해볼까요? 가운데다가 다 민트색이에요, 둘 다. 이렇게 짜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먹으니까 얘도 더 맛있게 느껴지고 감칠맛이 도네. 라즈베리 맛 엄청 신 젤리인가 봐요. 이거 길 가다가 보이시면 꼭 사서 먹어보세요. 이렇게 짜는 재미도 있고 오이 쭉 그리고 맛도 있습니다. 좋아요. 오늘 제가 먹어본 것 중에 1위는 당연히 얘고요. 얘는 뭔가 달면서 셔서 정말 맛있고, 이 신쫄이 사과 맛은 침이 고이게 하는 그런 신맛이라서 좋았고, 1위, 2위, 3위가 딸기맛, 4위가 초코송이젤리, 5위가 젤리밥, 6위가 이 원피스젤리, 7위가 박카스젤리, 공동 꼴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젤리 리뷰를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기자기하게 이것저것 하는 읏구TV였습니다.